자유한국당 미디어 특위위원장 박성중 위원장입니다. 저 미디어 특위위원회에서 오늘 죽기를 각오한 제1야당 황교안 대표의 단식 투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 우측에 계시는 분은 같은 공동위원장인 길환영 위원장이십니다. 그 우측에는 조희수 위원님이십니다. 좌측에는 이순임 위원이십니다. 또 좌측에는 문충훈 위원이십니다. 여러분한테 자료는 배포되지 않았지만은 곧 인터넷으로 자료를 다 배포할 예정입니다. 어제 낮부터 하는 우리 황교안 대표의 단식 투쟁에 대해서 여당은 물론 다른 야당의 대변인을 위한 각종 논평 그리고 각 언론 기사를 보면은 이거는 폄훼가 도를 넘치고 있다. 저희들은 그렇게 판단합니다. 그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한테 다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죽기를 각오한 제1야당 대표의 단식 투쟁에 대한 폄훼를 중단하라. 문재인 정부 외교 안보 정책의 실정은 굳건하던 한미 동맹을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다. 바야흐로 대한민국의 안보가 백척간두에 내몰리고 있는 상황이다. 내일 밤 12시를 기해 종료되는 지소미아 폐기도 모자라서 급기야 오늘은 한미 방위비 분담 결렬로 인해서 미국이 주한미군 1개 여단을 철수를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소미아는 남북관계뿐만 아니라 대일, 대미 관계는 물론 중국 대중국 전략에도 대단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소미아 파기는 한일 관계 악화는 물론이요, 한미 동맹을 뒤흔들 수 있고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위협하게 되는 대단히 중요한 안보의 지각 변동 사항입니다. 이처럼 심각한 안보 위기 상황에서도 문재인 정부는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이런 방구도 없습니다. 따라서 황교안 대표가 단식 투쟁에 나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하여 황교안 대표께서 지소미아의 파기, 공수처법 포기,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선거법 철회 등을 요구하며 죽기를 각오한 단식투쟁에 돌입한 것입니다. 제1야당 대표가 구국의 일념으로 결단을 내린 단식 투쟁에 대해서 여야 사당과 일부 언론이 입맞추기라도 하듯이 폄훼하고 조롱하며 희화하는 데 열을 올리고 있는 모습에 저희 자유한국당 미디어 특별위원회는 국민의 이름으로 이를 당장 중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게임의 룰을 참가자들의 합의 없이 선거법을 강제로 바꾸려 하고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자는 원래 공수처 도입 취지와는 동떨어진 민주당을 위한 공수처법을 밀어붙이려는 정부 여당의 책동은 좌파 영구 집권을 위한 기도에 불과하다. 국민들께서는 이를 저지하고 막아내라는 책무를 자유한국당에 부여하셨기에 제1야당 황교안 대표가 구국의 일념으로 단식투쟁에 나서게 된 것입니다. 여야 사당과 일부 언론은 좌파 영구 집권 저지를 위한 우리의 진정성 있는 투쟁을 폄훼하지 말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자유한국당은 황교안 당대표를 중심으로 일치 단결해서 지금의 위기를 극복하고 거꾸로 가는 문재인 정부의 국정 대전환을 이끌어낼 때까지 끝까지 결사항전할 것입니다. 2019년 11월 21일 자유한국당 미디어 특별위원회 박성중, 길환영 위원장 외 특위위원 일동.